다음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하여라 그랬네요. 자, 얘 원기둥인 줄 알았는데 원기둥이 이렇게 잘려있는 형태죠. 옆으로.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런 형태는 어, 반으로 나누는데 이 잘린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먼저 자르세요. 일단 잘라서 아래쪽은 완벽한 원기둥이죠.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시고요. 자, 위쪽은 원래대로 따진다면 이런 원기둥이었어요. 위쪽은 원래는 이런 원기둥이었는데, 자, 이런 원기둥이었는데 이쪽을 자른 거죠. 이렇게. 자, 대각선 형태로 잘라낸 겁니다. 그러니까 원기둥의 절반, 원기둥 부피의 이분의 일이 되겠다. 비스듬히 잘랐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얘와 얘를 더해주면 되겠네요. 자, 먼저 원기둥 구합시다. 아래쪽 반지름은 삼이니까요. 밑넓이, 밑넓이는 삼, 삼, 구 파이 곱하기 높이는 삼 이거였고요. 더하기, 자, 위쪽은, 자, 반지름은 똑같죠? 삼이니까 삼, 삼, 구 파이 곱하기 높이는 사, 그리고 그거에 얼마? 절반. 이렇게 되겠네요. 자, 삼, 구, 이십칠 파이. 자, 약분하니까 구, 이, 십팔 파이. 그래서 답은 사십오 파이가 되겠습니다. 이 번이에요. 자, 이게 잘려있는 부분이 아래쪽과 위쪽 두 개로 나누고 위쪽은 전체의 구하고 그거의 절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